안녕하세요. 코로나십구 수리모델링 어, 티에프팀의 위원장을 맡고 있는 정은옥 교수입니다. 어, 코로나십구와 함께 저희가 이렇게 오랫동안 같이 할 줄은 아마 어느 누구도 상상을 못한 것 같습니다. 오늘 어, 대한수학회 가을학회에서 어, 소중한 시간을 마련을 해주셨습니다. 어, 저희가 어, 코로나십구 어, 수리모델링 티에프팀에서 지난 몇 달 동안 일, 이, 삼 차 워크샵을 진행을 하였고 오늘 사 차 워크샵을 진행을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 좀 말이 좀 그렇죠. 코로, 어, 수학으로 맞서는 코로나십구로 잡아봤습니다. 시간 관계상 어, 강연을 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연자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어, 유니스트의 이창형 교수님이십니다. 이창형 교수님은 고려대학교에서 학사를 하시고 어, 박사를 University of Minnesota에서 어, 박사를 하셨습니다. 한국에 오셔서 유니스트에서 교수 생활을 하시면서 어, 수리생물학회에서 오랫동안 어, 총무로 어, 수고를 해주시고 계시고 어, 한국산업응용수학회 등 학회에서 어, 이사로 수고를 하, 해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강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먼저 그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음, 한국에서의 코로나 십구의 어떤 확산에 대한 수리 모델링에 대해서 이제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현재 이제 전 세계 확산 현황을 이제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현재 보시면 이제 그 시월 이십일 기준으로 전 세계적으로 사천만 명 이상의 이제 그 확진자가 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백만 명 이상의 이제 사망자가 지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그 그래프가 의미하는 거는 그 일당 이제 새로운 확진자의 숫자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그 매일 이제 확진자 숫자는 사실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심각한 상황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요.
그리고 그 대륙별로 살펴보면은 뭐 마찬가지 어떤 현상을 볼 수 있는데요. 특히 Americas 돼 있는 이제 미주하고 남미 대륙 합친 그 북미 대륙 합친 이제 그 확진자 수가 지금 노란색 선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지금 약 천팔백, 천팔백만 명 이상의 이제 확진자가 있고요. 나오고 여전히 증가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남동아시아, 유럽도 역시 팔백만 명 이상은 이제 계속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국내 상황을 살펴보면요. 국내 상황은 이제 오른쪽에 그래프를 보시면은 지금 맨 위에 있는 빨간색 선이 이제 그 누적 확진자의 숫자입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기울기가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말은 이제 향후에도 이런 추세로 이제 그 확진자 수가 늘어날 가능성이 많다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이제 그 지도를 보시면은 처음에 저희 코로나가 처음 일어났을 때는 이제 대구 경북을 중심으로 많이 이제 확진자들이 나왔었는데요. 그 이후에 이제 수도권, 그다음에 이제 전국에 이제 사실은 전체적으로 이제 퍼져서 지금 이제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이제 중요한 질문 두 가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제 첫 번째로 이 코로나십구 확산은 향후에 과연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그다음에 이런 확산세 감소를 위해서는 이제 방역 정책은 어떻게 실시해야 할까? 이런 질문에 이제 그 이제 중요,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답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 같은 수학자들이 이제 수리 모델을 이용해서 이 두 문제에 대해서 이제 답을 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수리 모델이 뭐냐면 일단 수리 모델은 기본적으로 그 당연히 이제 수학을, 수학식을 이용해서 모델을 구성하는 건데요. 특히 전염병 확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당연히 이제 인위적인 실험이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윤리적인 문제도 있을 거고요. 실제로 인명을 뭐 피해 줄 수 있으니까 사실 실험하기가 사실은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 이제 수리 모델을 이용하면은 이제 우리가 다양한 어떤 시나리오와 조건을 가정하고서 그 다음에 이제 수리 모델을 구성해서 이제 시뮬레, 시뮬레이션을 하면은 이제 확산 추이 예측과 통제 효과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런 수리 모델 어떻게 구성하냐면 일반적으로 이제 그 수집된 전염병 데이터와 전염병의 특성을 반영해서 수리 모델을 구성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수리 모델은 어떤 정량적인 뭐 수치를 확진자 매일매일 확진자 수를 정확하게 예측하기보다는 어떤 정성적인 분석, 즉 dynamics가 어떻게 되는지 이제 그걸 보기 위해서 많이 이제 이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수리 모델을 이제 우리가 역사를 잠깐 살펴보면요. 그 이제 전염병 확산의 수리 모델은 뭐 우리 중소 시, 중세 시대나 뭐 아니면 그 이후의 시대도 뭐 그냥 기본적인 어떤 생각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어떻게 이제 이걸 예측할 것인가, 계산할 것인가, 확진자 수를. 근데 사실은 뭐 현대적인 어떤 그 전염병 확산에 대한 수리 모델 시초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천구백이십칠 년에 이제 그 화면에 보신 두 분, 커맥과 맥켄드릭이 처음으로 이제 구상한 에스아이알 모델이 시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에스아이알, 에스아이알 모델이 뭐냐면은 그림에서 보시듯이 그 뭐 S라는 거는 susceptible, 그러니까 감염이 안 된 사람. 그다음에 I는 이제 infectious가 해서 이제 감염된 사람. 그래서 I가 결국 S를 감염시킵니다. 그래서 다시 I가 되는 거죠, S가. 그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I가 이제 어떤 뭐 치유나 자연적인 어떤 과정을 통해서 회복되는 단계. 이제 이걸 SIR 모델을 하고요. 뭐 만약에 이제 수학을 이제 미분방정식 아신다면은 밑에 있는 바로 밑에 미분방정식식으로 간단하게 이제 이 SIR 모델의 어떤 dynamics를 묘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베타하고 감마는 이제 그 감염률하고 이제 회복률 나타내는 겁니다. 즉 에스에스아이로 가는 게 베타고 아이에스알로 나타내는 가는 걸 나타내는 비율을 감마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전염병 특성에 따라서 이제 이런 SIR 모델에서 이제 좀 더 복잡한 모델로 이제 변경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에스이아이알은 뭐냐, E라는 거는 이제 그 소위 말하는 잠재기, 그러니까 잠재 잠복 상태를 갖다가 나타내는 이제 그런 경우고요. 그다음에 에스이에이아이알은 이제 A 같은 경우 무증상 감염, 코로나 같은 경우죠. 무증상 감염 경우가 있으니까 이제 뭐 그렇게 예, 묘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SIR 모델을 기본으로 시작해서 이제 그 집단 모델을 좀 많이 이제 전염병 특성에 따라서 이제 변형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코로나 십구 같은 경우 이제 수리 모델은 이제 생각해 보면 아마 이런 모델을 생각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예, 보시면 에스아이알 있죠, 그죠? 있고, 그다음 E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잠복기 상태고, 그다음에 A는 이제 무증상 감염 상태, 그죠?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코로나 같은 경우는 이제 특이하게도 H가 들어가면 H는 이제 감염되고 난 다음에 이제 확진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H도 이제 확진 상태 두 가지로 볼 수 있죠. L하고 S인데 L은 이제 그러니까 경증이고 경증으로 확진된 경우고 S는 이제 severe라고 해서 이제 좀 이제 경, 중증으로 이제 확진된 경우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중증될 중증 확진된 경우는 이제 죽을 확률, 이제 사망할 확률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D를 가지고 이제 묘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을 이제 어떤 코로나 십구의 이제 수리 모델 어떤 기본적인 이제 국내에서 이제 확산되는 코로나 모델 기본적인 모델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나와 있는 파라미터들은 사실 일반적으로 이제 그 옆에 테이블이 예, 아마 예, 예, 보이, 보이시죠, 그죠? 거기서 보면 이제 테이블들에 대해서 파라미터 설명해 놨는데요. 대부분의 파라미터는 사실 뭐 실제로 이제 수집된 전염병의 어떤 그 코로나 십구의 데이터로부터 가져옵니다. 가져오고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감염률 자체는 사실은 이제 사람과 사람 사이 어떤 그 인터랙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주어진 전염병의 데이터라기보다는 어떤 사회적인 어떤 데이터를 가져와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감염률이라는 그 즉 에스에스이로 가는 이런 이제 감염률이라는 이 파라미터는 일반적으로 이제 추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씀, 예, 그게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게 코로나 십구의 이제 기본적인 수학 모델이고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이제 제가 저와 이제 저희 랩에서 했던 이제 코로나 이제 확산 모델링에서 이제 발표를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발, 말씀드릴 거는 이 이제 연령 구조 모델을 이용해서 코로나 십구가 어떻게 확산되느냐, 예, 특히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효과 분석에 좀 초점을 맞춰서 이제 모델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는 이제 예, 최근 이제 publish된 결과입니다.
먼저 이제 이 연구에서 저희들이 이제 그 이제 고민했던 거는 이 코로나 같은 경우는 이 연령대별로 이제 감염률이나 치사율이나 그다음에 사회적인 접촉 빈도, 감염 증상이 매우 상이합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밑에 왼쪽에 이제 표에서 보시듯이 이 치사율 같은 경우, 치명률 같은 경우는 이제 고령층일수록 치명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리고 이제 젊은 층에서는 사실 치명률이 거의 영에 가깝고요. 또한 오른쪽 그래프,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제 그 노란색 선, 지금 주황색 선으로 보이는 게 이십 대를 나타내는데, 특히 사월 말부터 오월 초 같은 경우 이십 대들이 이제 서울 경기 지역에서는 상당히 많은 숫자로 감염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바로 이태원 클럽발 감염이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주로 이십 대 위주로, 왜냐하면 이십 대끼리 서로 이제 사회적인 어떤 접촉 빈도가 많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다음 위에 보시면 이제 오월 말, 유월 이제 초 이렇게 보시면은 주로 이제 고령층 육십 대, 오십 대, 칠십 대 이상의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이제 감염이 됩니다. 이때 이유는 아마 종교시설이라든가 뭐 다단계 시설 같은 예, 그런 이제 장소에서 이제 그 저기 확산이 됐기 때문에 이제 마찬가지 이제 고령층에서 상대적으로 사회적 접촉 빈도가 많은 이제 그런 경우를 반영하게 됩니다. 자, 또한 이제 그 또 살펴볼 건 뭐냐, 지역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특히 대도시에 보면 이제 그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많이 이제 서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특히 서울 경기 지역 보면은 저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희 표에서요, 제 빨간색 선으로 표기된 부분이 이제 전체적인 그 인구의 비입니다. 그 연령대에. 그래서 전국에 대한 어떤 그 연령에 대한 어떤 비율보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비율이 서울 경기 지역에서는 월등히 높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저희들 생각한 거는 이제 코로나 십구를 내서 우리가 이제 그 이제 수리 모델을 할 때는 이걸 집단 모델을 우리가 할 때는 이제 연령대를 구분하고 그다음 지역별로 따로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들이 이제 연령 구조 모델을 먼저 이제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역은 일단 먼저 서울 경기 지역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그 연령 구조 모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먼저 저희들 여덟 개 연령 그룹을 일단 나눴습니다. 그래서 이제 총 열세 단위로 이제 총 여덟 개 이제 연령대 그룹을 이제 예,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연령대별 이제 연령대 그룹별 감염력의 차이를 갖다가 이제 저희들 이제 반영을 해야 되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이제 실제 이제 그 감염을 미치는 가장 큰 이제 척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감염력의 차이를 반영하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이제 그 소위 말하는 감염률 파라미터인 베타를 갖다가 추정했는데, 어떻게 추정했냐면은 바로 여기, 여기서 보시면 이제 B 곱하기 M이라 했습니다. B는 뭐냐면 이제 한 번 접촉했을 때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감염될 확률입니다. 그다음에 M은 이제 어떤 그룹 간에 연령대 그룹 간의 어떤 컨택을 나타내는 컨택의 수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B 곱하기 M을 하면은 이제 어떤 베타라는 이제 감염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비아이제이가 바로 비제이의 엠아이제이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아이제이가 나타내는 건 이제 아이번째 그룹, 제이번째 그룹을 나타내는 겁니다. 예.
그리고 사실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이 엠제이라는 건 접촉 빈도수는 사실 사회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회적으로 어떤 조사가 미리 주-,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 다행히도 이제 이 접촉 행렬의 값들이 이제 한 이제 문헌에서 이제 전체 세계 백오십이 개국의 어떤 접촉 행렬 값이 추정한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그걸 저희들이 이제 그냥 차용해서 예, 사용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접촉 감염률은 이제 접촉 항, 그 접촉 행렬에다가 이제 감염 확률을 곱하는 거고, 특히 접촉 행렬 같은 경우는 어떤 접촉 장소, 그다음에 대응 정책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집니다. 이걸 이제 모델에서 반영했고요. 그다음에 B는 이제 일 회 접촉당 감염 확률인데 이거는 이제 전염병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들이 이제 추정을 했습니다. 데이터를 가지고요. 예. 그래서 일단 저희들이 이제 그 앞에서 설명드린 이제 그 연령대 그룹 구조를 가지고 이제 생각한 모델은 에스이아이에이치알입니다. 여기서 저희들 A라는 건 따로 이제 무증상 감염은 사실 우리가 고려하지 않은 이유가요. 요게 이제 저희들 팔월 말까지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했는데 아마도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저희 학 우리나라에서 이제 일 차하고 이 차 항체 검사, 무작위로 항체 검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그때 항체 결과 검사가 거의 영 점 일 퍼센트 이하가, 이하가 이제 항체를 가졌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결과를 봤을 때 추정할 수 있는 거는 아마도 이제 초반기에는 우리나라에서 현재는 뭐 다를 수도 있는데요. 초반 최소한 여름까지에서는 아마도 무증상 감염자 숫자들이 많지 않았을 거다 이렇게 추정해서 이제 저희들 무증상 감염 숫자를 이제 고려하지는 않았습니다. 따로. 예. 그래서 모델은 그냥 에스이아이에이치알입니다. 이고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이제 그 또한 우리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어떤 데이터를 또 우리 수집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정부에서 그 서울 경기 지역에 이제 실행했던 사회적 거리두기를 반영했습니다. 그래서 보면 지금은 일, 이, 삼 단계로 이제 좀 이제 명확하게 이제 그 정의가 되어진데 되어졌었는데 초반기에는 그냥 이제 생활적 거리두기, 그냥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이렇게 이제 나눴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기준에서는 뭐 weak, medium, strong, 그 생활적 거리두기는 위크고 이제 사회적 거리 미디움, 강화된 사회적 거리 스트롱 이렇게 이제 나눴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표를 저렇게 분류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각 시기별로, 그죠? 각 날짜별로 이제 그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제 서로 다르게 이제 그 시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 다음 보여드릴 거는 이제 각 다른 그 타임 인터벌마다 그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서 이제 베타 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 사-, 각 인터벌 위에서 베타 값을 각각 다르게 추정을 예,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이제 서울 경기 지역에서 이제 실제 십 세 단위, 열 살 단위로 이제 나눈 여덟 개 연령 그룹에 대한 피팅 결과입니다. 그래서 빨간색 선은 이제 그 소위 말하는 이제 해외 유입하고 지역 감염 다 포함된 거고, 파란색 선은 이제 지역 감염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동, 동그란 어떤 원을 나타내는 게 바로 실제 데이터고요. 그다음에 실선은 이제 저희들이 추정한 이제 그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예, 뭐 전반적으로 잘 일치합니다. 그래서 각 시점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베타 값이 다 다릅니다. 예, 다들 다르게 추정했고, 그다음에 오른쪽 왼쪽 그래프는 이제 각 연령대 그룹 다 합친 누적 감염자 수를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들 생각이 이제 뭐 저희들 추정한 베타 값은 그래도 이제 과거 데이터와 잘 이제 피팅이 되더라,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런 피팅된 데이터를 가지고 일단 저희는 먼저 계산한 게 이제 전염병 모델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팩터 중에 하나 이제 재생산 지수, 즉 한 사람의 어떤 그 감염 개체가 감염시키는 평균 개체수를 나타내는 겁니다. 이게 즉 이걸 일반적 R이라는데 이게 일보다 크면은 사실 전염병이 이제 더 확산될 거고, 그다음에 R 일보다 작으면 전염병이 이제 점점 없어지는 그런 경우를 나타냅니다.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각 이제 기간별로 이제 R 값들이 서로 다 달라지겠죠. 이거는 뭐 그 아마 사회적 거리두기나 아니면 이제 사회적 접촉 빈도의 숫자에 따라 좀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빨간색으로 저희 표기한 부분이 좀 위험한 구간이었습니다. 즉 일보다 큰 구간이죠, 그죠? 예, 예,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앞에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 피팅한 결과들을 가지고 이제 좀 구체적으로 이제 사회적, 사회적 거리두기의 그 결과를 분석해 봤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가정한 건 일단은 기본 시나리오는 이제 정부 시책과 가장 가까운 특히 유월 십오일까지는 거의 흡사한 겁니다. 그 다음에 유월 십오일 이후는 이제 저희들이 이제 뭐 그 연관 시점 유월 십오일 기준이기 때문에 예, 그 이후는 좀 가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 시나리오는 뭐 사회적 거리두기, 생활적 거리두기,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팔월 말까지 이렇게 한다고 기본 시나리오고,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삼 번 순으로 일반적으로는 조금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하면서 약한 순으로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칠 번이 가장 약한 겁니다. 그냥 생활적 거리두기 했을 때 결과고요. 일 번은 그냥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계속 유지했을 때 결과입니다. 아, 예. 그래서 그 결과를 보시면요. 자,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은 지금 일 번 시나리오에 해당하는 이제 그래프가 맨 밑에 있는 예, 빨간색 선, 그죠? 약간 주황색을 해야 되나? 예. 주황색 선을 표기된 거고요. 그래서 그 일 번 경우는 지금 팔월 삼십일일까지 총 누적, 누적 확진자가 한 천여 명 정도, 천 명 내외 정도로 됩니다. 근데 이제 칠 번 경우, worst한 이제 칠 번 경우가 바로 뭐냐면 바로 생활 속 거리두기를 계속 유지한 가장 약한 사회적 거리두기 했을 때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지금 이천 명이 훨씬 더 넘죠, 그죠? 그래서 거의 두 배 가까이 지금 늘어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그리고 또한 이제 더 주의해서 보셔야 될 거는 이제 그 사회적 거리두기 했을 때 그 특히 노년층에서 가장 큰 영향을 받습니다. 그 일 번하고 칠 번을 보시면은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를 보시면은 특히 칠 번 같은 경우 야, 야, 그 뭐야 가장 약한 경우 했을 때는 지금 확진자 수가 기본 시나리오보다는 지금 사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습니다. 육십 대하고 칠십 대. 저 이게 굉장히 위험한 경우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왜냐하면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육십 대, 칠십 대에서 사망률이 그만큼 높기 때문에 이제 위험한 경우죠. 그래서 이제 그 사회적 거리두기가 사실 노년층에 이제 그 가장 영향을 큰 영향을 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시간 관계상 제가 예, 좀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다음 말씀드릴 건 이제 백신, 제가 현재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백신 접종 모델인데요. 현재 이제 한 열 개 정도의 이제 그 후보 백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 개 정도의 후보 백신들이 지금 삼상에 지금 예, 실험 중이고요. 결과는 아마도 뭐, 뭐, 뭐 빠른 시일 내에 예, 나오기를 희망합니다만, 예, 어쨌든 열 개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 아마도 우리나라에서 고민해야 될 건 그런 백신을 어떻게 접종해야 될 것인가, 접종 전략에서 고민을 해봐야 될 겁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지-, 현재 뭐 삼천 두수, 삼천만 두수, 그죠? 그러니까 전 국민 육십 퍼센트를 확보하는 게 목표고, 그다음에 순서를 어떻게 정하느냐, 접종 순위를 이제 여기에 대해서 고민이 아마 많, 많으실 거고, 이제 아마도 회의를 많이 하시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제가 발견한 건 이제 왼 오른쪽에 그래프 저기 페이퍼인데요. 이 페이퍼에서 얘기한 건 뭐냐면은 이제 코로나 십구의 이제 vaccination 순서를 이제 그 인터랙션이 가장 많은 연령층을 먼저 하는 게 이제 전체 확진자 아니 사망자 수를 가장 줄일 수 있다 이런 결과입니다. 그죠? 그 말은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연령대 중에서 이제 베타 값 혹은 뭐 저기 M 값이 가장 큰 그런 경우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접종을 해야 되는 이런 얘기는 결국 젊은 층 위주로 이제 접종을 해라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간단하게 테스트 해봤습니다. 일단 처음 단계로서요. 그래서 V라는 이제 여기 저기 보시면 이제 그죠? vaccination, vaccination에 해당하는 그런 이제 compartment 넣어서요. 이제 모델을 구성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몇 가지 가정을 통해서 이제 실제 접종 시뮬레이션 해보면은 결과가 앞에 제가 이제 말씀드린 페이퍼와 결과가 사실은 좀 흡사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 두 번째 위에서 두 번째 그림 있죠, 그죠? 그 왼쪽, 그 오른쪽 그죠? 그림 보시면은 이제 이게 이제 중간 계층 즉 이, 그러니까 연령 그림이 세 단계인데 이십 대에서 오십구 세 접종을 대부분 하면은 이 확진자 수, 아, 확진자 숫자, 감염자 숫자가 가장 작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스 레이트 이제 사망자를 보더라도 이제 그룹 투, 즉 중간 계층의 이제 백신 coverage, 즉 접종률을 올리면은 이제 그 죽는 사람의 숫자가 치매, 치사율의 숫자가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결과가 나오는데 이제 단지 이거는 하나의 이제 단순한 가정과 파라미터 값을 사용했기 때문에 좀 더 우리가 세밀한 예, 연구가 필요한 단계입니다. 예. 예, 그러면 예, 예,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건 이제 우리 수리 모델은 이제 이 코로나십구 확산 추이 분석과 예측 또한, 또한 이제 효과적인 방역 정책 연구에 이제 공헌할 수 있고요. 그다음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린 건 소개시켜 시, 소개 예, 드린 거는 이제 연령구조 수리 모델을 이용해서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를 분석했고요. 특히 이 사회적 거리두기 강도에 따라서 노년층에서 큰 영향을 받는다, 그런 말씀 드릴 수 있고요. 그다음에 당연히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이 이제 강하게 할수록 물론 이제 확진자 수는 줄어들지만은 거기에 이제 대응해서 드는 사회적인 경제적인 비용과 어떤 영향도 고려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방역 당국에서는 아마도 여기에서 아마 많은 이제 고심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백신 개발에 대비해서 이제 다양한 조건과 시나리오를 가정한 백신의 종합적인 어떤 접종 전략에 대해서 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이창형 교수님께서는 그 수리 모델을 이용을 해서 유행 예측뿐이 아니라 어, 이렇게 백신 우선순위 전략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저희들이 백신 우선순위에서 어, 환자 수를 어, 줄이는 거를 목적으로 하든지 아니면은 사망자를 어, 줄이는 거를 목적으로 하더라도 어, 접촉이 제일 많은 그런 그룹들을 컨트롤하는 것이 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